최근 한화가 주목받고 있습니다. 사업구조 재편에 나서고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방산, 항공우주, 화학에너지로 핵심 사업을 정비하고 있는데 김승연 회장이 주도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지난 삼 일 한화는 계열사 간 스몰 딜 추진을 발표했습니다. 한화오션의 해상풍력 플랜트 사업을 한화솔루션의 태양광 장비 사업을 넘기는 내용입니다. 한화의 지주사 기능을 강화하면서 한화오션과 한화솔루션의 사업 경쟁력을 강화하는 목적입니다. 한화는 이천이십 년부터 진행한 사업구조 개편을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한화솔루션은 한화큐셀을 인수하면서 화학에너지 중심회사로 개편했고, 이천이십이 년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한화의 방산 사업을 인수하면서 그룹의 방산 사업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또한 한화오션은 글로벌 방산기업으로 도약하기 위해 미 해군의 함정을 공급하는 오스탈을 구천억 원에 인수하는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항공엔진 사업을 주로 하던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이천이십일 년 국내 유일 위성제조기술 기업 쎄트렉아이를 인수하면서 위성제조 사업에도 뛰어들었습니다. 지난달엔 한국형 차세대 우주발사체 단독 사업자로 선정되면서 한국판 스페이스X를 꿈꾸고 있습니다. 한화는 항우연과 이천삼십이 년 달 착륙선을 보낸다는 계획입니다.